성적 지향.
고민을 엄청나게 많이 해본 적이 있어요. 내가 이성애자인 것이 정말 이성애자인가, 내가 정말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다 멋진 여성들인데 이미 기본값이 이성애로 주어진 세상이 아니었다면 나도 좀 더 다른 나의 성적 지향에 대해서 고민해볼 수도 있었을 것 같고.
저희 대학교에 있던 성소수자 동아리가 퇴출되는 일도 있었고요. 남이 뭐라고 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잣대를 들이댈 이유도 전혀 없고 남이 뭘 하든 왜 그렇게 신경을 쓰나. <laughs> 왜 그러시죠? <laughs>
아, 이것도 <laughs> 1인 가구 같은 경우는 40mm 제곱 이하 주택만 LH에서 공급을 받을 수가 있는데 너무 작은 사이즈잖아요. 그러니까 1인 가구는 작은 데서 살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laughs> 결혼으로 묶이지 않은 어떤 커플이나, 왜냐면 세대주로 분리가 돼가지고 1인 가구로 환산이 돼서, 그러니까 신혼부부가 아닌 이상은 다 방 하나짜리 정도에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같은 경우에 8천만 원까지가 돼요. 근데 신혼부부 대출은 1억 2천인가 이런 그 1억 얼마를 <laughs> 대출을 받으려면 결혼한 상태이면 당장에 그것을 대출을 해주는데 저는 비혼이기 때문에 대출이 안 나옵니다.
특히 여성한테, 여성이 이제 사회적으로 받는 임금도 되게 적은데 돈을 모아가지고 집을 사야 되잖아요. 결혼을 하면 집 사기가 너무 유리한 거야. 근데 그게 과연 여성들한테 결혼이 선택인가? 혼자 살아도 결혼 안 해도 좋은 곳에서 잘 살 수 있어요 라는 걸 보여줘야지, 정책적으로 만들어야지 그게 정말 뭔가 국민이 행복한 선택을 할 수 있는 건데.
결혼 안 했으면 돈 조금 빌려서 작은 집에서 살아도 되고, 결혼을 했으면 돈 더 많이 대출 받아서 더 큰 집에서 살아라 라고 국가가 얘기해주는 것 같은 느낌?
유튜브 코리아에서 제 영상에 노란 딱지를 많이 걸거든요. 동성애와 관련된 부분이나 여성의 몸과 관련된 부분은 거의 다 노란 딱지가 붙어요. 근데 반대로 남성의 몸과 관련된 거나 이성애자의 얘기들은 상대적으로 노란 딱지가 안 붙는. <laughs> 동성애 관련된 그런 소스들 나왔을 때 그 방통위 이런 데서 맨날 시비 걸고, 방송에서 뭘 내보내냐가 사실 사회적 분위기를 만드는 부분도 있고, 우리 사회에 그런 사람들 같이 살고 있고 그런 걸 담아야지. 방통위 사람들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다. <laughs>
진짜 남자 그 예능인 좀 그만 써라. 너무 화가 나 죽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정말 볼 게 없고 여자 예능인을 좀 키워줬으면 좋겠고, 컨텐츠 내용에 있어서도 차별적인 게 많잖아요. 특히나 성차별적인 내용들이 많잖아요. 시대 21세기 2020년 흐름에 맞게 좀 정신 좀 차려줬으면 좋겠다.
이 교과과정 편성도 아주 정말 주고 싶은 정보만 주고 안 주고 싶은 정보는 배제하는.
저희 고등학교 때 선생님께서 호모사피엔스를 설명을 하시면서 호모가 그 니들이 생각하는 그런 이상한 호모가 아니라 라는 내용을, 호모가 왜 이상해요? <laughs> 교육 내용 중에서 포함이 된 거죠. 차별하는 내용이 이상하다라고 불렀잖아요. 전혀 이상한 게 아닌데. 그리고 또 그 반에 호모가 과연 없었을까요? <laughs> 다 존재하고 있고 어디에나 있고 당신의 일자리요, 옆자리에 있는 사람이고 당신의 학생, 선생님, 부모님, 자식, 친구, 뭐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 다 개중에는 다 성소수자들이 있을 텐데.
우리가 성교육을 받을 때 여성의 신체 기관에 대해서는 출산을 중심으로 배운단 말이에요. 난소, 자궁. 왜 그럴까? 성적인 부분에 대해서 몰라야 된다는 거. 근데 몰랐을 때 누가 피해를 보냐. 여성의 몸에 대해서는 없고 남성에 대해서는 되게 그 자기들만의 문화, 이걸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청소년기를 거쳐 성인이 되고 똑같은 인식을 가지고 결국에는 성폭력을 하고 <laughs> 이런 거잖아요. 성별 이슈가 되게 많이 올라왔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주제고 미투 운동도 되게 활발하게 일어나는데 과연 이 미래 세대의 학교 현장에서는 무엇을 가르치고 있느냐 했을 때 너무 구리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들을 가르치고 있다. 존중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내 몸의 결정권은 갖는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가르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이렇게 젊은 여자애가 뭔가 한다라고 했을 때 전혀 가치 있게 못 느끼는 것 같아요. 무조건 남자도 차별하자 여자 차별 이게 아니라 어쨌든 사회적 소수자라는 것들이 존재하고 그런 이유들이 너무나 있는데 정부에서 내려오는 아주 많은 지원 사업과 정말 규모가 큰 지원 사업들이 많은데 거기서 대부분 심사위원들이 남자고 나도 어떤 전문가로서 이 자리에 서 있는 건데 전혀 그렇게 생각을 못하고 신뢰성이 없는 거예요. 그냥 그 사람들한테는. 모르겠어요. 그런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능력이라도 있으면은 뭐 나 같은 나이대의 여성들한테 대하던 버릇이 있으니까 기본적인 그냥 이렇게 태도 자체가 제가 발표하면 이렇게 보기 시작해요. 근데 예를 들면 내 옆에 앉아있는 남자인 사람한테 하는 태도와 아주 다른 거죠. 그냥 팩트? 아무 의미가 없는 면접이죠. <laughs>
지역에서 되게 유명한 미투 가해자로 지목됐던 사람은 변호사를 5명을 데리고 와서 정말 든든하겠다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저는 가정폭력 피해자분들 지원하는 상담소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남편이 가정폭력을 해서 그 쌍방폭행으로 억울한 거잖아요. 억울하게 벌금형이 나와서 이 공판하는 과정에서 마지막에 판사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지 이런 거를 물어본단 말이에요. 근데 1심 때는 너무 떨려서 아무것도 없다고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억울하다라고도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되게 재판 과정에서 어려운 말을 쓰고, 근데 저도 그 단어가 너무 어려워서 기억이 안 나는데 질문을 한 거예요. 근데 무슨 법률 용어로 사용을 해서 좀 더 그런 어떤 질문들이나 이런 걸 쉬운 말로 해주면 더 이제 재판 과정에서 위축도 덜 되고, 돈으로 변호사를 많이 고용할 수 없는 경우에도 자기 변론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그런 분위기나 아니면 언어를 좀 더 쉬운 말을 사용을 해주거나. 지금 법상에서 성희롱은 직장 내 성희롱이라고 따로 이름을 붙여가지고 직장 안에서 발생하는 것들만 성희롱이라고 이름이 붙여지고, 다른 일상에서 학교 선배라든지 아니면 친구라든지 이런 사이에서는 성희롱이라는 단어를 법 적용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것은 좀 더 일상적인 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선배는 유추를 했겠죠. 아, 얘가 뭐 남자친구 집에서 잤는가 보다 이렇게 저에 대한 얘기를 한 거죠. 이 남자 선배들끼리. 이런 일상의 말들이 사실 성희롱, 그러니까 법적인 성희롱으로 들어갈 수는 없겠죠. 근데 뭐 이런 게 발생을 안 하게 인간들이 그렇게 빤 생각을 가진 성인이 되지 않도록 잘 어디 갔어 교육 훈련시키고 <laughs> 그런 역할을 가지는 게 좀 국가에서 해야 되는 역할이 아닌가? 어쩌다가 그 인간들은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인간으로 컸고, 그걸로 인해서 피해는 여성들이 특히나 더 많이 알고 보니 되게 기분이 더러웠던 순간들, 그 사람들끼리만 키득되는 순간들을 경험을 해야 되는지 잘 시켜라.
성공합니다. <laughs> 차별금지법 제정되어야 합니다.